안녕하세요. 체형 커버에도 도움이 되고 우아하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와이드팬츠 코디법 소개할게요. 와이드 팬츠가 보여주는 여유 있는 무드에 화이트나 베이지 등 밝은 컬러의 셔츠에 니트 스웨터나 가디건의 코디는 편안하면서도 세련된 봄 분위기를 만들어주죠. 여기에 화사한 shoulder bag이나 스니커즈의 매치는 트렌디해 보이죠. 그레이 와이드 팬츠는 우아한 daily look을 연출하는 데 좋은 아이템인데요. 봄이니까 inner를 밝게 입어주고 와인 컬러 숏 점퍼 매치가 고급스럽죠. 베이지 자켓이나 브라운 자켓도 gray와 잘 어울리는데요. 그레이 팬츠에 신발은 베이지 로퍼와 블랙 펌프스 모두 잘 어울리죠. 데님 와이드 팬츠는 그 자체로 캐주얼하지만 숏 자켓과 매치하면 자켓 스타일에 따라 분위기가 달라지는데요. 트위드 숏 자켓과는 여성스러운 분위기를, 점퍼에 넥타이를 착장하고 모자를 추가하니 manish하면서도 캐주얼한 오피스 look으로도 괜찮아 보이죠. 봄이면 니트 스웨터를 다양하게 코디하게 되는데요. 블랙이나 그레이 같은 어두운 컬러의 와이드 팬츠를 착장해도 상의를 화이트 티셔츠 위에 blue나 그린 니트 스웨터를 매치하면 가벼운 봄나들이 look으로 적당하죠. 모자를 더해주어 트렌디한 느낌을 연출했죠. 블랙 자켓은 멋쟁이들이 사계절 포기할 수 없는 아이템인데요. 봄에는 크림이나 화이트 와이드 팬츠와 코디하고 레드 shoulder bag을 매치하거나 블루 셔츠를 inner로 입고 블랙 벨트를 추가하면 세련된 spring look이 되죠. 블랙 자켓 위에 포인트로 그린 스웨터를 숄로 매치해도 멋스럽죠. 봄이 되면 화사한 컬러 아이템에 눈이 가는 것이 당연한데요. 블루 와이드 팬츠에 그린 자켓 매치나 그린 와이드 팬츠에 블루 자켓 매치 모두 봄에 즐길 수 있는 styling이죠. inner로 화이트 셔츠나 화이트 티셔츠의 코디와 그린 스니커즈의 매치는 화사함과 세련미를 더해주죠. 트렌치 코트는 봄, 가을에 즐기는 아이템인데요. 체크 와이드 팬츠에 베이지 트렌치를 매치하고 레이스 칼라를 스카프처럼 코디해 봄 분위기를 연출했고, 봄의 대표 컬러인 핑크 와이드 팬츠와 화이트 셔츠에 브라운 트렌치는 로맨틱하다면 오프 화이트 이너의 그레이 트렌치는 차분해 보이죠.
베이지와 화이트 컬러 스타일링인데요. 짧은 베이지 자켓에 in으로 스트라이프 티셔츠를 매치하면 심플하고 깔끔하죠. 부티 스카프를 매치하고 화이트 팬츠에 블랙 벨트를 착용한 점도 돋보이는데요. 올봄 트렌드 중 하나인 짧은 기장의 트렌치 매치는 정장으로도 손색이 없죠. 화이트 와이드 팬츠는 어떤 컬러와 매치해도 화사한데요. 화이트 티셔츠에 베이지 스웨터를 숄로 매치하고 화이트 ball cap에 브라운 스니커즈 매치가 봄나들이 룩으로 근사하죠. 블랙 가죽 자켓과는 세련미를, 올리브 그린 자켓과 브라운 펌프스와는 neutral look이죠. 라이트 베이지 화이트 팬츠 자체만으로도 화사한데 화이트 티셔츠와 라이트 그레이 자켓 매치는 꾸안꾸 일상 룩이죠. 베이지 팬츠에 베이지 바탕의 화려한 패턴 자켓도 화사한 스프링 룩이라면 black and white 체크 자켓도 라이트 베이지 와이드 팬츠와 클래식한 모임 룩이죠. 중청 데님 와이드 팬츠에 sky blue 셔츠와 초코 브라운 자켓은 모던한 오피스 룩으로 충분하죠. 진청 데님 팬츠를 roll-up하고 짧은 기장의 배색 트렌치와 배색 슈즈 매치가 세련미가 돋보이네요. in으로 화사한 블루 셔츠에 네이비 점퍼 코디는 manish해 보이죠. 그린 와이드 팬츠에 그린 토트백과 그린 ball cap 매치가 브라운 fur 자켓 코디에도 불구하고 스프링 룩으로 보이는 건 컬러의 힘인 것 같아요. 화이트 와이드 데님의 leopard 패턴의 숏 자켓은 모던 룩이라면 그레이 와이드 팬츠의 블랙 레드 숏 자켓은 심플한 댄디 룩이죠. 포인트 컬러를 사용하면 상하의를 어떤 컬러로 매치해도 봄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데요. 그린 가디건과 그린 shoulder bag으로 브라운 자켓이 화사해졌죠. 레드 와이드 baggy 팬츠의 매치나 블랙 자켓과 화이트 팬츠를 코디하고 포인트로 허리라인에 그린 스웨터 매치도 산뜻하죠. 브라운 자켓은 가을에 즐기는 아이템이지만 블루 와이드 팬츠와 셔츠를 in으로 매치해 댄디한 스프링 룩이죠. 베이지 와이드 팬츠와 화이트 셔츠를 in으로 코디하면 차분한 오피스 룩이라면 오프 화이트 팬츠에 화이트 셔츠와 그린 스카프에 브라운 자켓은 캐주얼한 봄나들이 룩이죠. 여러분들도 풍성한 와이드 팬츠로 봄 패션 코디룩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